그 종아리 톡신은 이제 종아리가 굵은 부위를 줄이는 게 개념입니다. 대부분 이제 날씬한 각선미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시술을 하게 되는데요. 이 개념의 핵심은요, 종아리의 근육을 다 줄여서 세 다리처럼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종아리 근육하고 건하고 이어지는 부분에서 근육 때문에 어, 닭다리처럼 좀 불룩한 부분이 관찰되거든요. 매끈한 윤곽을 해치는 그런 윤곽의 부위가 발견되거든요. 그 부위를 타겟으로 톡신을 주사하게 되면 이렇게 불룩하고 건이 있는 부분에 이 근육 자체가 얇아지면서 유연한 그런 유선적인 각선미를 얻게 되는 것이죠. 그것이 종아리 톡신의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